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콩이를 마주할 수 있었는데요. 콩이도 또 나영도 무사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지 않나 싶습니다. 설마 사망하는 나영의 결말이 되는 건가 굉장히 실망스러울 뻔했는데 절대 그런 식으로 마무리될 인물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다행스러웠고 이제부터 계속해서 저질러온 것들에 대한 벌을 하나씩 받을 나영이 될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사실 벌써 시작된 것 같아 보이기도 했는데요. 아이를 빼앗길 수 없다며 현성과의 이혼을 결심한 나영을 볼 수 있었죠. 하지만 어떤 마음에서인지 콩이를 안기 두려워하는 나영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나 원했던 콩이였기 때문에 품고 놓아주지 않는 모습이 더욱 나영스러운 모습이지 않나 싶은데 정말 의외의 모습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막 정신을 차려버린 나영이 되었기 때문에 재단을 삼키기 위한 무기로서 콩이를 기다렸던 자신의 과거 모습이 갑자기 두려워졌던 게 아닐까 싶고 때문에 콩이의 엄마일 자격이 있나 더 나아가 생각해보면 아이가 나영에게 두려운 존재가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아마도 아이를 지켜내야 한다는 모성애와 과거 자신이 콩이를 기다리며 저질러왔던 악행들로 만들어진 미안한 마음 사이에서 엄청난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아 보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를 지켜야 한다 생각하면서도 자신과 함께 살아가는 게 아이를 위해 좋은 일일까 굉장히 깊은 고민을 하게 되겠죠. 만약 아직도 정신을 제대로 차리지 못한 나영이라면 현성과의 이혼에 성공해 아이를 데리고 평생 불행한 삶을 살지 않을까 싶고 반대로 제정신으로 돌아온 나영이라면 아이를 위해서라도 아이를 포기하는 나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번 회를 보니 왠지 현성이 그 상황을 거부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착한 인물이고 이번 회를 통해 자신이 평생 연기를 하면서까지 아버지를 용서하려는 것 같은 모습을 보니 왠지 콩이가 태어난 상황에서 나영을 잘라버릴 인물이 되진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영이 이혼을 해줄 테니 아이를 잘 키워달라, 자신은 아이를 키울 자격이 없다 말하게 된다면 모든 걸 다 용서할 테니 함께 아이를 잘 키워나가자 대답할 현성이 되진 않을까 싶은데요. 정말 두 사람이 갈라서길 원했던 입장에서는 복장이 터지는 결말이 될 것 같긴 하지만 현성과 나영 그리고 콩이까지의 미래를 생각해보면 또 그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사실 이제는 두 사람이 어떤 선택을 해서 어떤 결말을 맺던 이제까지 너무 답답한 상황들만 만들어 왔기 때문에 어떤 결말이든 이제는 별 감흥이 없을 것 같으니 더 답답한 상황만 만들지 않고 빨리 마무리될 부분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기도 하네요. 어쨌든 정리를 해보자면 이번 상황을 통해 조금은 제정신으로 돌아온 나영이 될 것 같고 현성 역시 그런 나영을 용서하는 답답한 상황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상황이 이어졌다면 진태와 마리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일단 진태가 정말 충격을 받게 되겠죠.
진태의 입장에서는 아직 진나영을 마녀 같은 악인으로 보고 있을 테기 때문에 절대 나영과 함께하면 안 된다며 현성의 마음을 돌리려 할 것 같은데요. 현성의 입장에서는 나영이나 진태가 똑같은 악인들일 거기 때문에 그런 말 할 자격이 없다. 다시 다 기억이 돌아온 상황에서 두 사람에게 조언 같은 건 듣고 싶지 않다. 말하며 진태의 입을 막아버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모습을 본다면 답답하겠지만 어쩔 수가 없을 진태겠죠. 그리고 이제 현성이 기억을 찾았다는 걸 알았으니 오히려 자신의 상황을 더욱 걱정해야 할 것 같은데요. 이 상황에서도 현성이 진태를 용서하려 하지 않을까, 때문에 마리를 설득하려 할 현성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이번 회차를 보면서 왠지 나영과 진태를 용서할 것 같은 현성의 모습이 예상되기 때문에 사실 이런 식의 결말이 맞나 싶기도 한데요. 이전 리뷰 영상들을 통해서 제발 결말까지는 답답한 상황을 만들지 말아주길 바랬던 현성이었는데 이번 회에 등장한 현성을 보니 이제 그런 바람들은 가질 필요도 없겠다 싶고 아마도 상상하지도 못했던 아주 답답한 결말을 만들어낼 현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결말을 도울 인물이 바로 현성만큼 답답하고 바보 같은 판단들을 보여주고 있는 말이겠죠. 현성 못지않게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답답한 상황들을 만들고 있는 인물인데요. 진태의 만행을 알고 나서부터는 조금이나마 속 시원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마리 역시 그렇게 사랑하는 현성의 제안을 거절할 수 있을 만한 인물이 되진 못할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또 그런 상황에서 사고를 당해 아픈 상태인 현성의 제안이기 때문에 결국 아버지를 용서해보자, 이번만 용서하고 믿고 넘어가보자 말하는 현성의 말을 그냥 넘기진 못할 것 같아 보입니다. 그렇게 두 사람의 답답한 판단으로 진태와 나영이 용서를 받게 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조금 기대되는 부분이라면 이제는 이전과 달리 많이 변하기도 한 진태와 나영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스스로 용서를 하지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제작진의 입장에서도 진태와 나영의 캐릭터를 극도로 사랑하고 애정하는 게 아니라면 용서받고 사랑받는 결말로 만들진 않으려 하겠죠. 아마도 가족들에게는 말도 안 되게 용서를 받게 되었지만 스스로 자신들을 벌하는 여느 드라마에서 나올 법한 그런 결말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은데요. 진태는 가족들에게서 떠나는 결말로, 나영은 결국 현성과 이혼하는 결말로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진태와 나영 때문에 마리와 현성의 결말까지 최악으로 만들진 않아야 하니 그들을 용서하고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상황을 만들어야 하기도 하겠죠. 만약 그렇다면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다시 편안한 삶으로 돌아가는 마리와 현성, 그리고 가족들에게 용서를 받았음에도 스스로 자신들을 벌하는 진태와 나영의 결말이 은근히 잘 어울리는 결말이 될 수도 있겠다 싶은데요.
혹시나 용서를 받는다고 해서 그냥 그렇게 다 함께 행복한 마리네 집으로 마무리되지 않길 제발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리고 드디어 수지의 임신 상황도 볼 수 있었죠. 사실 의사를 몇 년이나 하고 있고 주변 사람들의 상황에는 그렇게 눈치가 빠르면서 자신의 입 떠든 체에서 그런 게 아닐까 생각하는 수지의 모습이 정말 이해하기 힘든 모습이었지만 어쨌든 결론적으로 임신인 걸 알게 되었으니 정말 행복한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현성이 건강히 퇴원하며 어느 정도 문제들도 마무리되었으니 이제 우리와 수지의 전개는 거의 아이의 전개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음 이어질 회차 예고를 통해 우리와 수지에게 엄청난 소식을 듣고 기뻐하는 마리의 모습이 등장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아마도 너무나 행복한 임신 소식을 듣는 부분이 아닐까 싶죠. 마리와 함께 진태, 그리고 현성 역시 너무나 행복해하며 축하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수지의 입장에서는 그 자리에 나영이 없는 상황이 조금은 아쉽다 생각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어쨌든 임신한 나영 때와는 달리 수지를 엄청나게 챙겨줄 마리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하필 또 그 타이밍에 나영이 콩이와 함께 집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싶기도 해서 마지막을 앞두고 또 아슬아슬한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죠. 예고를 통해 자신이 기억을 찾았다는 것을 밝히는 현성을 볼 수 있기도 했기 때문에 콩이와 함께 나영이 집으로 들어오는 상황이 분명히 등장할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요. 사실 마지막을 얼마 남겨두지 않기도 했으니 제발 그 상황들이 답답한 상황으로 이어지지 않길 바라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들을 기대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